난 네 소문 많이 들었어. 우리 학원 레전드라고.
공부 잘한다고 유명했나 보다.
난 이번에 처음 스카이반 들어와서 좀 떨리는데 잘 부탁해.
응, 나도 잘 부탁해.
초등학교 때 4학년부터 6학년까지 같은 반 짝꿍이었어요. 그리고 졸업하고 5년? 6년 만에 다시 만나게 됐어요.
진짜 몇 년 만에 만난 초등학교 때 친구.
그럼 공부만 같이 하지 뭘 또 딴 걸까지 하려고 그래.
네가 설명해주니까 금방 이해가 된다. 이래서 애들이 갓소이 갓소이 하나 봐.
아니야, 네가 이해가 빠른 거지.
그렇게 말해줘서 고마워. 아, 맞다. 이거.
뭐야?
어, 이거 내가 어릴 때 하고 다니다가 잃어버렸던 건데? 이걸 네가 왜...
초등학교 졸업식 때 내가 주웠는데 줘야지 했다가 못 줬거든.
<gasps>
저 하트 시그널 뭐죠?
저걸 챙겨놨어? 관심이 있었네.
실은 그때 너한테 이거 주면서 고백하고 싶었거든.
어? 고백?
아, 지금 이 타이밍에 왜 그런 얘기를 해?
그때 내가 너 좋아했거든.
꿈 같았어요. 사실 영우는 제 첫사랑이에요.
내가 해줄까?
또 하필 첫사랑이었어.
그럴래?
못 보던 사이에 키도 되게 많이 크고 덩치도 되게 커지고
여전히 잘 어울리네.
어릴 때 웃는 게 되게 예뻤는데 그 미소가 아직도 똑같더라고요.
이쁘다.
영우가 제 첫사랑이니까 다시 만난 건 너무 좋았어요. 근데 고3을 앞둔 시점에서 연애는 사치라고 생각했지만
대학 가서 고백하지.
그러니까 말이야. 왜 심쿵하게.
나중에 얘기하지.
그러니까 이게 ABC에서 A랑 B를 알 수 있잖아. 그러면은 P의 값이 나오는 거야. 이거는 이 공식으로 풀면 돼.
아, 그래?
그 좀 일단 좀 떨어져야 되겠다.
그럼 저건 아니지. 아.
왜 내 얼굴에 뭐 묻었어?
아니, 너랑 이렇게 우리 집에 있으니까 이상하기도 하고 좋기도 하고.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가봐야겠다.
좀만 더 있다가.
뭘 좀만 있다가 참.
뭘 또 있다가.
오늘 우리 부모님 친척 집에서 주무시고 오신대서 나 오늘 혼자 있어야 된단 말이야.
안 돼. 저런 저놈 자식 저거 그냥.
그래?
우리 딱 이렇게 1분만 더 있자.
그만해.
아유, 공부하자.
영우야.
그럼 딱 1분이다.
저런 데니까.
아이고, 이제 넘어갔다.
다른 애들은 진짜 모를 거야. 너한테 이렇게 다양한 모습이 있는지. 그걸 볼 수 있어서 난 너무 좋아.
자, 공부만 하자.
야, 각오해도 되잖니? 아, 정말 참 미쳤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정말 순식간에 뜨거워졌던 것 같아요. 결국에는 넘지 말아야 할 선까지 넘게 됐죠.
아유.
진짜 그날 처음 딱 한 번이었어요. 딱 한 번인데 뭐 별일 있겠냐는 생각도 들었던 것 같고요.
얼굴이 벌써 창백한데 지금.
임신한 거 같은데.
아이고.
배가 나오나 보다.
아이고, 아이고. 그럼 꽤 됐단 얘긴데.
왜 그래?
어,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옷이 좀 불편해서. 요즘 계속 살이 쪄서 걱정이야. 이 자켓도 이제 작아.
아유.
아우, 본인도 모르는구나.
뭐.
뭐지?
무슨 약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니,
무슨 약이야?
뭐야? 피임약?
어?
네가 이걸 왜 먹어? 설마 무슨 일?
이름 무슨...
우리 그때 한 번 했잖아. 그래서 혹시...
야, 조용히 해. 혹시 누가 듣기라도 하면 어떡하려 그래. 그리고 피임약 먹으면 임신 안 되는 거거든?
아, 그게 그런 거지?
시험 기간이랑 생리가 겹치면 생리통 때문에
근데 그 약을 네가 왜 먹어? 너 진짜 혹시...
아, 뭐래.
컨디션이 엉망이 되거든요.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볼 때는 항상 피임약을 먹었어요.
생리 늦추려고 먹는 거야. 생리하면 공부하는데 방해되니까.
다른 친구들도 그렇게 하고요.
그리고 내가 이런 것까지 너한테 다 얘기해야 돼? 진짜 좀 모른 척 넘어가면 안 되냐?
예민해졌어. 임신이 맞는 것 같아.
아, 짜증나.
미안. 네가 약 먹는다니까 걱정돼서.
됐고, 너 먹을 거 없어? 나 배고파.
벌써? 우리 밥 먹은 지 1시간밖에 안 됐는데.
뭐라는 거야. 나 배고프다니까?
배고프고 살찐 것 같고 이거 딱 임신 증상이네. 확실히 변화가 있네.
빵 있는데 먹을래?
고3 되고 얼마 지나지 않았을 때부터 갑자기 먹고 싶은 게 너무 많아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갑자기 살이 확 찌더라고요.
야, 천천히 먹어.
친구들도 고3 되니까 자꾸 먹는다고 해서 그냥 저도 고3들이 겪는 스트레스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어요.
먹는 입덧 하는 경우 있어요.
아, 먹덧, 먹덧.
계속 뭐 먹고 싶고.
맞아요, 먹다.
빵 먹으니까 김치 땡긴다. 요즘 왜 이렇게 김치가 땡기지? 영우야, 나가서 김치볶음밥 좀 포장해와라.
근데 너 요즘 너무 많이 먹는 것 같아. 살도 좀 찌고. 스트레스 받는 건 알겠는데.
야, 너 지금 뭐라 그랬어? 나 지금 살쪘다고 뭐라 하는 거야?
아니, 걱정돼서 그러지.
아, 됐고 빨리 포장이나 해와.
큰 실수했네.
먹고 싶으면 네가 가. 왜 나보고 가래?
뭐?
아니, 내가 배달원이냐? 그리고 너 친구들한테는 안 그러면서 왜 나한테만 그래?
내가 뭘?
막대하잖아. 매일 매번 하루 종일 화내고 짜증내고.
그거야 너니까 그렇지. 남자친구니까.
기분 변화도 있고 예민해지고.
그리고 고3이잖아. 작은 일에도 예민하고 힘들어.
그래, 알지. 고3 힘들지. 근데 그거 알아? 나도 고3이야.
다 받아줄 거라고 생각했는데 남자친구도 사실 그렇지. 어.
지금 남자친구도 뭐 고3이고 힘들어요.
너무 중요한 시기인데 지금.
우리 수능 끝날 때까지만 시간 좀 갖자.
뭐야, 갈 때까지 가놓고.
참 이제 와서 다 사고 쳐놓고.
학원에서 마주쳐도 아는 척하지 말자. 그게 서로한테 좋을 것 같아.
그날 밤은 아무것도 아닌 거야?
와.
야! 고영우!
아.
아침부터 배가 쪼이는 것처럼 아프더라고요.
어떡해.
아니 왜 또 배가 아파?
시간이 갈수록 배가 아픈 간격도 점점 짧아졌어요. 온몸의 뼈 마디가 다 부서지는 느낌이었어요.
안 돼.
18년 동안 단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고통이었고 머릿속이 새까매져서 정말 아무런 생각도 나지 않았어요. 아기가 눈앞에 있는데 현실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어요. 눈을 감았다 뜨면 내 방 침대고 이게 다 꿈일 것만 같았어요.
남자친구.
영우.
아니 애 아빠는 지금 전화도 안 받는 거죠?
당분간 만나지 말자 그랬잖아요.
진짜.
소희야, 연락 안 하기로 했잖아. 네가 이러면 힘들어. 우리 좀만 버티자.
엄마한테 전화해, 엄마.
그래, 지금은 엄마 아빠밖에 없다.
엄마한테 얼른 전화해.
늘 고마운 우리 딸. 요즘 힘들지? 공부도 그렇고 살쪄서 속상하고. 그래도 고3 지나고 대학 가면 다 빠지니까 잘 먹고 힘내자. 오늘 너 좋아하는 삼계탕 있어. 이따가 같이 먹자. 끝까지 완벽하게 해내는 우리 딸 엄마가 기대할게.
엄마 모르지.
너무 기대를 하니까 또
아예.
말할 엄두가 안 나.
그땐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이 아기가 눈앞에서 사라지면 얘만 없어진다면 모든 게 다 제자리로 돌아올 것 같다.
어? 진짜 나쁜 생각하는구나.
어떡하려고. 어떡하려고.
야, 이건 아니다.
땅을 파고 있어 지금.
가둘라고?
어.